네, 안녕하세요. 일상TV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오늘 할 영상, 지난 영상에 이어서 퓨리씬 하드코어 모드고요. 지금 시곤셋 착용하고 있는 하드코어의 퓨리씬입니다. 캐릭은 퓨리씬으로 정했고요. 지금 현재 레벨은 15까지 찍었고, 상태가 이렇습니다. 시전 속도가 있죠. 너무나 좋게, 운이 좋게 이런 거 하나 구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네, 완전 축회 쪽에 속하는 그런 캐릭입니다. 자, 지난 영상 큐브 구했었고요. 자, 오늘은 역시 마고트 동굴로 가야겠죠. 자, 마고트 동굴은 어디 있을까? 머나먼 오아시스, 카 오아시스에, 아, 여기네. 자, 머나먼 오아시스 왔고, 여기서 이제 두 가지 waypoint와 그리고 마고트 동굴, 구더기 굴이죠. 구더기 굴을 찾아야 됩니다. 와우, 아프다. 좀 아프니까. 오, 스케일메일 이솥? 야, 60 자맹. 오, 16 레벨 됐습니다. 많다. 오, 이렇게 아파? 일단 18이 되면은 흐리기를 좀 켜서 레지를 좀 챙겨야지 저런 애들이 날리는 것들이 좀 덜 아프죠. 이거 준영이도 죽고 H3 정도는 챙겨주고, 아마 느낌으로는 저 느낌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맵을 좀 연다는 느낌으로. 어우, 왜 이렇게 아프냐? 이렇게 많아? 야, 너무 아픈데?
오, 오랜만에 거대 부족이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최대 피 1. 자, 어디에 있을까? 조금 무시를 하면서 이상하다. 아, waypoint를 찾았고요. 자, 이제 마워트 동굴. 오, 링밀이 나왔습니다. 이야. 자, 구덕 1층 도착했고요. 일단 머물러 가서 47, 60, 69. 요거는 팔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준영이를 좀 살려서 축복받은 도준이 있어야지 제가 그래도 그나마 잘 때리죠.
무슨 일이요?
요거로 아직은 순간이동이 없기 때문에 뚜벅이 인생으로. 어휴, 왜 이래. 가지를 못하네. 자, 어이구, 레벨 잘 오르고 좋죠. 자, 물약을 좀 챙겨 오겠습니다. 아프네.
또 뵙죠.
환영하네.
자, 이렇게 해서 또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마고트 동굴은 대부분은 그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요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죠. 모든 맵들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만 돌아도 충분히 그 위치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 될 때도 있고, 메피스토 같은 경우에는 증오의 억류지죠. 증오의 억류지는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2층 기준으로 1층을 만나는 것보다 3층 가는 거를 더 빨리 만납니다. 그러니까는 확률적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 오, 깜짝이야. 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이, 너무 아픈데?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분명히 죽으면 안 되지.
돕게 되어 영광입니다.
예. 느리더라도 이렇게 살아남는 게 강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를 하도록 할게요. 예, 스파이크 쉴드가 나왔습니다. 2소짜리. 스파이크 쉴드보다는 본 쉴드가 조금 더 좋거든요. 개인적으로 좀 차이가 있겠지만 룩 같은 경우에도 엘프죠. 와, 아우, 너무 아파. 진짜 이 마고트 동굴은 무시를 해서 가면은 가는 게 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녀석들이 다 이렇긴 하지만 특히나 더 무시하고 갔다가 뒤에서 갑자기 덮치기도 하고, 와, 이렇게, 어? 뭐지? 이제 나오네. 와우. 자, 모든 맵을 다 열고서야 2층으로 내려가는 길을 찾았습니다.
자, broadsword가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영혼 재료로 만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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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Broadsword도 이제 4소짜리가 나오기 때문에 크리스탈 소드보다 어쩌면 조금 더 자주 쓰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물약으로 못 고칠 게 없지.
그런데 이제 룩이 조금 안 예쁘다고 사람들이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그래도 이제 시즌 초반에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도 좀 있으니까는. 잠깐만. 마나 데생 모날드. 아, 이런 걸 차야죠. 올레지팔. 이 레벨이 14라서 6짜리에다가 끼면 안 좋고, 자, 일단 이렇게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강해진 우리 퓨리씬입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우, 진짜 너무 아프다. 오, 나이스. 나이스. 이쪽 아닌가? 자, 레벨이 17이 되었습니다. 17이 되었으면은 이제 잠행이죠. 잠행보다 나은 건 없으니까 일단 구더기까지만 이렇게. 와우. 오, 바로 찾았어. 이렇게 보스 같은 경우에는 예, 파수꾼의 칼날을 켜놓고, 오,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오, 아, 씨.
당신에게
왕.
자, 이렇게 해서 왕들의 지팡이까지 구했고요. 자, 요거는 탈애드 잠행을 바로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옷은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도록 하고요. 이 생명력과 화염저항 일단 좀 킵 해놓고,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잠행 만들기까지 끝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이어서 플레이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또 만들 수 있는 루너드가 있으면 계속해서 만들어서 좀 더 안정성 있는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